Glory glory 쏭맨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 반드시 최고의 소, 황소 황희찬 소를 이겨내고야 말겠어.
I.
마지막 싸움이다. 내 빨간 깃발을 뚫어봐라. 덤벼라! 온다, 온다! 왼쪽, 오른쪽, 어디로 피하지? 어디로 피하면 이길 수 있지? 아, 모르겠어. 그래, 왼쪽이야. 왼쪽이 정답이야. 젠장 틀렸군. 그러면 이 빨간 깃발을 한번 뚫어봐라. 야, 겁나 세. 맨유 대 울브스, 맨유가 홈에서 영 대 일로 졌다. 자, 오늘은 청기백기 게임을 할 거예요. 왼쪽 윙백 아마스와 도르구 나와주세요.
I.
규칙은 간단해요. 청기백기 두 번을 틀리면 그대로 벌칙을 받는 거예요. 그럼 시작! 청기 올려, 백기 올려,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올려. 백기 내려, 백기 내려, 백기 내려, 백기 내리지 말고 백기 올려. 자, 마지막이에요. 준비됐지요? 그럼 시작! 백기 올려, 청기 올려, 백기 내려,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올려. 도르구 벌칙 당첨! 누구야? 아마스 유스인데도 꽤 잘한다. 너 이적료가 한두 푼이야. 나나야, 계속해서 골키퍼 링크 뜨는데 눈치 좀 챙겨. 포르투의 디오고 코스타, 오나나 대체자로 맨유 scouting 완료.
하, 정말 고민되네. 신경 쓰여서 안 되겠어. 맨유 덴마크 에디션을 채우려면 히울만도 필요한데. 하, 근데 이번 달 카드값이. 뭐야, 에릭센 머리는 왜 이래? 이게 정상이지. 역시 멋있어. 잠깐, 딱 한 개 남았다고? 육백오십억인데. 아, 어떻게 사 마라, 사 마라. 히울만 가지고 싶어. 에라, 구매하자. 응? 구매가 안 돼? 뭐야? 뭐? 카드 한도 초과! 안 돼! 맨유가 스포르팅 리스본의 히울만에게 관심! 금액도 저렴한데 울만아 맨유로 와라! 아수시스사수 아수시스사수 슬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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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로우. 이야, 정말 잘생겼네요.
Hi.
골은 잘 넣겠군요. 이야, 섹시합니다. 챔스팀은 못 갈 것 같아요. 이야, 옥순이군요. 정말 이쁘고 맨유랑 잘 어울리겠네요. 꼴로나라 삼십 번지 최종 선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광수 선택해주세요. 광수는 과연 누굴 선택할까요? 아, 옥순을 선택했네요. 영철 선택해주세요. 영철은 과연 누굴 선택할까요? 아, 역시나 옥순을 선택했네요.
I love colors.
옥순 운명의 짝을 선택해주세요.
제가 맨유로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고 곧 가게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운명의 짝을 찾을 수 있을까 걱정했어요. 저는 최종 선택을 못하겠습니다. 그냥 아무나 오세요. 홀러보다는 누구라도 나을 것 같은데 그냥 아무나 오세요.
곧 쿠냐가 올 것 같은데 오시멘 델라 빨리 그 누구라도 와라. 우리가 지금 찬밥 더운밥 따질 때가 아닌 것 같아.
Woohoo! Yeah! <laughs> Woohoo!
두뇌 풀가동 게임. 자, 여러분들 오늘은 두뇌 풀가동 게임이에요. 규칙은 퀴즈가 나오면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구멍 앞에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예요. 정답을 못 맞추면 물구덩이로 떨어지는 거랍니다. 물구덩이가 뭐냐고요? 자, 우리 산초 나와보세요.
Hi.
게임 시작!
쏭맨유는 귀엽고 잘생겼다. 자, 정답은 뭘까요? 아, 산초 아니라고 확신하네요. 과연? 자, 정답은 맞다요. 이게 바로 물구덩이랍니다. 하나도 안 아파요. 그러면 우리 브루노 나와보세요. 그럼 게임 시작합니다. 본머스 대 맨유전, 맨유는 과연 승리할까? 어우, 매우 어려운 문제인데 브루노 승리한다에 섰어요. 과연, 과연, 과연! 정답은 무승부예요. 맨유가 본머스에게 무승부. 이제 무승부가 익숙하다. 이제 지쳤어. 더 이상 뛸 수 없어. 도대체 언제 깨어나는 거야, 디퍼맨. 디퍼맨, 제발 일어나. 디퍼맨, 제발 우리 맨유를 구해줘. 디퍼맨 등장. 아마드 디알로가 이제 곧 경기에 나올 것 같다. 디알로야, 빨리 경기장에 나와줘. 빌바오 원정 만만치 않은데 정말 고민이야, 고민. 밑져야 본전인데 소원이나 좀 빌어볼까? 제발 빌바오 원정 무승부라도 거두게 해주세요. 축구의 신이여. 나 맨유 감독 오래 하고 싶. 응? 뭐야? 별똥별? 축구의 신이 내 기도에 대답해준 건가? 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경기장에 떨어진다. 오, 니코야, 운석 조심해. 맞을 뻔했지? 맨유가 빌바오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완승. 오예!
Yeah! Yeah!
자, 우리 아가들 자리에 앉아요. 그만 놀고. 아모림 선생님이에요. 자, 우리 아가들 나중에 커서 수능 잘 보려면 지금부터 미리 잘해야 해요. 시험 문제를 하나 낼 거예요. 브렌트포드 대 맨유전은 과연 맨유가 이길까요? 질까요? 답을 써보세요, 우리 아가들. 아이고, 우리 오비가 역시 우등생이라 그런지 잘 쓰네.
우리 오비 이긴다고 썼네요. 과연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X였어요. 브렌트포드 대 맨유전, 맨유가 사 대 삼으로 졌다. 벌들한테 제대로 쏘였다. <laughs> 래시포드 씨, 이거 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 훈련 왜 이렇게 열심히 참여 안 하시는 거예요? 지금 주급 육억 받고 계시지 않습니까? 너무하잖아요. 시즌 중에 클럽에 가지를 않나. 에휴 참. 아모림 감독님, 지금 방출 의사 몇 퍼센트인가요? 래시포드야, 분위기 잡치지 말고 제발 어디로든가 돌아올 생각은 추호도 하지 마. 난 이제 떠나야 해. 마지막으로 우리 맨유에게 하나 예언을 하고 가지. 내 후임자 아모림, 십삼 년 뒤에 꼭 다시 타임캡슐을 열어보게나. 아우 힘들어. 왜 이리 깊게 넣어놨어. 맨유 레전드라 그런지 힘도 좋네. 어? 유로파 결과 예언 캡슐? 승리! 승리다 승리! 퍼거슨 감독님 예언 고맙습니다. 맨유 대 빌바오, 맨유가 사 대 일로 퍼펙트 승리. 결승 닭 잡으러 가자. 글로리 글로리 쏭맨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